셋, 둘, 하나, 출발! 벌초는요, 살아있는 후손이 자신들의 뿌리를 찾아서 물려주신 정신을 기리며 대소가 아니 그 집안의 정체성을 보존하고 가풍을 오래도록 기념하기 위하여 치르는 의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의식. 안녕하십니까. 팔공산조경과구들장입니다. 2021년 8월 22일 일요일 아침입니다. 모처럼 비가 그치고 따스한 햇살이 화창하게 아침을 밝히고 있어서 기분이 좋은 날입니다. 어제는 하루종일 비가 오락가락하는 바람에 아무것도 하지 못했는데 오늘은 무언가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처서비는 십리에 천석을 감한다 라는 말이 있듯이 이 무렵 햇살의 질이 벼수확량을 결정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오늘은 귀농귀촌의 최고 아이템 예초기 사용법에 대하여 제가 알고 있는 이야기 보따리를 풀어보겠습니다. 이제 곧 벌초 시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내일이 2021년도 처서입니다. 8월 23일이죠. 처서는 24개의 절기 중에서 14번째에 해당하는 절기로 더위도 가시고 선선한 가을을 맞이하게 된다는 의미로 처서가 지나면 풀이 더 이상 마디를 형성하지 않기 때문에 집 주위에 풀을 깎거나 산소를 찾아 벌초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처서 이전에 자란 풀은 마디가 생겨서 낙엽이 진 후에도 죽은 풀이 형태를 유지하며 겨울을 나기 때문에 보기가 앙상하고 흉하게 되지만, 처서 이후에 자라난 풀은 낙엽이 지고 나면 꼬부라져 가지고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깨끗하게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처서 이후에 벌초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벌초를 하기 좋은 이유는 처서가 지나면 모기도 입이 삐뚤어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처럼 처서 이후에는 유해 곤충들의 활동이 급격히 줄어들게 되는 시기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벌초 갈 때 반드시 이것만은 준비하라. 그리고 벌초할 때 주의사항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요, 예초기가 대세니까 옛날에는 참 낫으로 많이 입잖아요. 그래서 낫은 빼고요, 예초기로 벌초를 한다고 가정을 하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초기로 벌초를 할 때는요, 안전화, 가죽장갑, 토시, 정강이 보호대, 안면보호대, 그리고 앞치마도 준비하면 더욱 좋겠죠. 또 준비할 게 뭐가 있을까요? 네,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반드시 곤충 회피제하고 물파스하고 에프킬라 2통 이상. 에프킬라는 최소한 2통입니다. 왜냐하면 양손에 잡고 벌집을 공격할 때 필요한 거니까요.
안전화는요, 뱀, 그리고 목 같은 거 이런 것들, 그리고 미끄러짐에서 발목을 보호하기 위해서 안전화를 반드시 신게 되는 것이고요. 가죽 장갑은 벌 같은 곤충들의 습격 시 가장 취약한 부분이 바로 손등이기 때문입니다. 제가요, 목장갑을 끼고 산소를 벌초하다가 말벌한테 손등을 세 방을 쏘겨나서 병원에서 해독제를 맞는 불상사가 2016년도 가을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정강이 보호되는 뱀의 공격을 방어를 하기 위한 목적이고요. 앞치마는요, 돌 같은 비산물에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앞치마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안면 보호대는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눈과 얼굴의 절대적인 보호막입니다. 그리고 F킬라 2개 이상은 벌집을 제거하기 위한 최고 선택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 물론 다른 분들은 뭐 다른 걸 준비할 수 있겠지만 저는 이렇습니다. 산소에 도착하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5분 정도 앉아가지고 생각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왔다고 막 들이대가지고 막 예초기 이러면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 자, 왜 그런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산소 주위를 돌면서 모래나 흙 같은 것들을 휙휙 집어 던져보면요, 벌이 있으면은 확 하고 날아옵니다. 천병들이 있잖아요. 벙 하고 그냥 일곱 여덟 마리가 휙 솟아오르더라고요. 그래갖고 그게 있으면은 이제 어떻게 조치를 취하면 되겠죠. 그 주위를 안 깎는다든가, 또는 아까 이야기했듯이 F킬러를 이용해 가지고 그냥 없애는 거죠. 그리고 산소 주위에 세굴이 발생했거나 또는 동물 피해가 없는지 또는 죽은 잔디가 없는지 이거를 살펴보고 나서 간단하게 술 한잔 올리고 벌초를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술 한잔 올리고 벌초를 시작한다는 이야기는 한숨 쉬어서, 너무 급하게 되자마자 하는 게 아니라 한숨 쉬어서 하라는 의미에서 꼭 술을 올리라고 저는 권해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런 행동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낭패를 경우가 많다는 거, 낭패를 보는 경우가 많다는 거 반드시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주위에 듣기로도 1년에 몇 명씩 벌한테 쏘여가지고 벌초하러 갔다가 참말로 그런 해를 당하는 경우를 봤습니다. 정말로 극단적인 경우는 죽은 경우도 봤어요. 1년 동안 벌이 집을 짓고 살기 좋게 방치해뒀다가 갑자기 나타난 인간들이 자기 집 주위를 해코지하고 돌아다닌다고 생각하면 벌들의 필사적인 공격 생리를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기본정비가 되는 기본정비는요, 가정에서 하고 왔다고 일단 가정을 하고 지금부터는 예초기 다루는 기본 요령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초기 시동 방법입니다. 예초기 하우징이죠. 이거를 밟고 그 다음에 가볍게 당겨주기 전에 요거를 분명히 RPM 낮춰줘야 됩니다. 이래 막 올려놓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큰일 납니다. 빙 돌거든요. 이래서 가볍게 당겨주면 되겠습니다.
풀이 많이 우거진 경우에는 산소 주변부부터 먼저 깎고 나서 봉분을 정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 이유는 봉분을 먼저 깎게 되면 그 대치 때문에 작업하는데 불편하고요. 그 대치가 쓰러지면서 옆에 풀을 눌리게 되면 풀이 눕게 되잖아요. 그러면 예초 품질이 현저하게 떨어지고요. 또 1년에 예초기를 한 번 만지시는 분들은요, 예초기를 다루는 감을 찾기 위해서 워밍업을 주변을 해서 해가지고 감을 찾고 나서 그 다음에 올라가는 게 좋기 때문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유는 바로 이 세 가지죠. 그리고 풀이 지나치게 많은 게 아니라면은 체력이 남아있을 때, 체력이 떨어지면 손이 덜덜 떨리거든요. 손이 떨리지 않아서 가장 일하기 좋을 때, 품질을 가장 높일 수 있을 때, 그때 가장 중요한 봉분부터 확실하게 정리하고 나서 좀 덜 중요한 주변부를 예초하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풀이 많이 우겼을 때는 주변부부터 하고, 풀이 적당히 있을 때는 봉분부터 하는 게 제가 생각할 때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작업 방법입니다. 예초기 작업 방법은요, 작업 현장과 작업 상황, 그리고 원하는 품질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 사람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나죠. 제가 평소에 하는 작업 방법 몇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작업자의 습관에 따라서 모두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반드시 정답이라고 말하지는 않겠습니다. 저는 두 가지 방법을 주로 씁니다. 첫 번째는 이렇게 천천히 한 번에 원하는 품질을 만들어가는 것이죠. 그럴 때 유리한 점은 이게 골고루 똑같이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이제 머리를 깎을 때 보면 한 번에 쫙 깎아 나가는 사람이고, 또는 한 번 싹 깎고 나서 고름질을 꼼꼼하게 하시는 분이 있잖아요. 그런데 첫 번째처럼 처음부터 해나가는 사람이 더 꼼꼼한 사람이고, 두 번째 하는 사람은 약간 덜 꼼꼼하지만 대신에 시간이 좀 많이 걸리겠죠. 왜냐하면 두 번째 정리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80% 정도 휙휙 쳐나고 나서 두 번째 깎으면서 고름질로 원하는 품질을 완성해 가는 것입니다. 첫 번째 방법은 잔디가 고른 경우이거나 또는 잔디가 성글어가지고 풀이 좀 적은데 그런 경우에 사용하면 좋겠고요. 두 번째의 경우는 잡풀들과 잔디가 많이 우거져 어울려져 있을 때, 이때 대치가 지나치게 많아가지고 대치를 폭파시키도 폭파시키도 한 번에 완성도를 높이기가 어려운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한번 치고 나가지고 그 다음에 풀을 대치를 싹 긁어내고 나서 그 다음에 정리를 해주는 게 맞겠죠. 산소 벌초 경우에 엔진 RPM은요, 요렇게 조정하는 게 좋겠습니다. 많이 우거진 곳에서는 최대로 올려가지고 여러 번 대치가 폭발될 수 있게 치고 치고 치는 게 좋겠고요. 좀 성근 곳이라면 RPM을 60에서 80%, 하이가 100이라고 봤을 때 60에서 80% 정도 맞추고 천천히 한 번에 천천히 이렇게 밀고 나가는 게 좋겠다는 말씀입니다.
예초기 사용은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셋째도 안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안전이 확보되지 않으면 작업을 중지하고 안전을 확보할 수 있는 최소한의 조치를 취한 다음에 계속해서 작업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벌초는요, 살아있는 후손이 자신들의 뿌리를 찾아서 물려주신 정신을 기리며 대소가 아니 그 집안의 정체성을 보존하고 가풍을 오래도록 기념하기 위하여 치르는 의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의식. 시청자님들, 2021년도 벌초 무탈하게 그리고 뜻있는 벌초 여행길 되시길 바라보면서 오늘의 벌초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